아무래도 활동 하나하나 다 소중했던 것 같긴 한데 가장 기억에 남던 거는
개강 축하 춥수 행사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단복도 뭔가 새로웠던 것 같고
처음으로 기획했던 행사이기도 하고
학우분들께 진심으로 다가가고자 노력했던 게 전달이 되었던 것 같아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 소개 영상 촬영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 영상으로서 이제 학생분들에게 저희 얼굴을 비출 수 있는 첫 번째 활동이었어서 더 기억에 남고, 저희가 영상 촬영을 할 때 이렇게 다 같이 참여해본 영상 촬영이 처음이다 보니까 오랜 시간 동안 촬영을 이제 다 같이 저희 주도하에 했었던 경험이라서 아주 기억에 남습니다.
별빛 페스타 부스였던
부끄부끄라고 부적 꾸미기라는 체험 부스였는데 조그만 종이 스티커랑 펜을 이용해서 자기만의 부적을 만드는 체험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들이 많이 들어간 활동이었고 그래서 유달리 좀 애착이 많이 가는 부스였던 것 같아요.
저희 기숙사 때 했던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라는 부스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다 같이 하는 첫 번째 축제이기도 했고, 그리고 먹거리 부스를 애초에 처음 시도를 해봤는데 결과가 너무 좋았어서 너무 재미있었고 만족하는 축제입니다.
저는 입학식 의전 행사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홍보대사라는 직책으로서 활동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뭐랄까 우리 학교에 온 신입생 분들에게 얼굴을 가장 비출 수 있는 큰 행사이지 않았나 싶어서.
올해 2월에 했던
캠퍼스 투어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
그때만큼 가장 잘 준비가 되고 잘 행사가 이루어지고
진짜 한우리에 손이 안 닿은 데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성과도 굉장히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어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산타올이라는 행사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임기의 중반을 달리는 시기이기도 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행사이기도 해서 그때 저희가 사전에 사연자를 받고 사연자분들의 사연을 읽으면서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서 선물을 증정하는 행사를 진행했는데요. 그때 저희끼리 막 그 사연도 읽으면서 사연자분을 선정하고 그리고 인스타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막 저희 반응도 보고 시청자분들이랑 소통도 하면서 했던 행사였어가지고
수시박람회랑 정시박람회가 가장 기억이 나고 맨 처음에 수시박람회 때는 6명에서 이제 참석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맨 처음에 하는 거기도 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고 다른 홍보대사 분들이랑 컨택하는 것도 되게 어려웠었는데 이제 그 이후에 정시박람회 했을 때는 먼저 다른 학교 대사님들한테 찾아가서 더 적극적이게 말도 걸게 되었던 것 같고 <laughs> 그러고 마무리 때도 다 같이 사진도 찍어가지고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1년 동안 아예 모르던 사람들끼리 모여서 해왔는데 크게 뭐 어려움 없이 잘 해왔던 것 같고
12명이라는 그 사람들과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었고 같은 시간을 보내서 너무 행복했고
지금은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존재들인 것 같고
이 좋은 추억들 다 오래도록 간직하시고
제 20살을 완벽하게 완성시켜줬다고 생각하고
이 대사라는 호칭을 지워서 사람 한 명 한 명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잊을 수 없는 청춘이지 않을까? 진짜 절대 못 잊을 것 같은 느낌?
한우리 안 했더라면 내가 뭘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조차 안 들 정도로 정말 소중한 경험이고
덕분에 대학 생활을 알차게 한 것 같아서
정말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정말 많이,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사랑했었고 사랑하고 앞으로도 사랑할 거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나만 또 미안하다. 혼자 미련하게 지나간 인연을 붙잡고서 널 괴롭히고 있어서 미안하다.